타고난 조건은 다르지만 과정의 조건은 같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완벽하지 않아도 한계를 정하지 않고 오늘도 도전한다. 그게 나의 가능성이다.
나도 하는데 나도 왜 못해? 안 될 거라 생각은 no thanks. 우린 다 소중한 존재. <clears throat> 이렇게 두지, 이렇게 두지.
어릴 때부터 노래를 좋아한 상옥 씨는 요즘 랩에 빠져 있다.
받아주지 마. 안 될 거라 생각도 그만. <clears throat> 법도 있다.
정식으로 랩 수업을 받고 노래 녹음도 하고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랩 연습에 매진하고 있다.
별거 없는 너희와 내 차이. 이렇게 모여서 만들어가는 우리만의 기적. 내 목표는 음반. 음, 음반이 돼서 이게 가수가 되는 거죠. 이거는요, 반지. 어, 누나가 다 줬어요. 이거는 십자가요.
그, 그 뒤에 그 뭐죠? 이거는 메달 같은.
이거는 용.
몸과 마음은 이미 래퍼이건만 어눌한 말투를 고치는 건 쉽지 않다. 하루에 두 시간씩 엄마와 누나가 선생님이 되어 발음을 교정 중이다.
어느새 도착, 도착, 도착.
어느새 도착하는 장점. 어, 누가 알았겠어 내 도전.
이게 어떤 노래죠, 이게?
이게 이제 상옥이가 자기도 할 수 있다는 거를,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할 수 있다는 거를 가사에 넣어갖고 그거를 이제, 이제 노래를 부르는 거죠, 랩으로.
뭐 하려고 운동해서 뭐 하려고 나 몸도 안 되고 <clears throat> 싶다니까 만져지고 싶다니까. 나와 같은 친구들도 운동 많이 하고 좋아하는 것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편견을 깨고 싶어. 편견을 깨고 싶어. 나도 하는데 너는 왜 못해? 안 될 거라 생각은 no thanks.
안 될 거라 생각은 no thanks.
우린 다 소중한 존재.
You can do this.
이렇게 두지, 이렇게 두지.
You can do this.
나도 하지만 너도 해볼래?
상옥 씨에게 누나는 누이이자 친구이고 선생님이다.
좀 쉽게 생각해.
Don't care.
가능해 이거 중간에 몸매.
이것 좀 봐, 내 몸매.
<clears throat> 이렇게 두지, 이렇게 두지.
운동도 랩도 상옥 씨가 하고 싶은 것이라면 가족들은 믿어주고 응원한다.
어, 널 받아주지 마. 안 될 거라 생각도 그만.
그리고 성심껏
솔직히 법 있다.
Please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
돕고 있다.
응?
머리 please never give up 좀 조금 쉬고 해야지, 상우가. 그러니까 할 수 있어? 없어? 멋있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그럼 해봐.
<clears throat>
<laughs> 그럼 해봐.
물론 누나에게 배운다는 건 엄마에게 배우는 것보다 더 혹독하다.
나도 하는데 너는 왜 못해? 안 될 거라 생각은 no thanks.
우린다. 조중아 존재.
혼내거나 너 이거 해야 돼, 너 이거 못하면 어떡해 이런 것보다는 그냥 내가 할까? 그러면 상욱이 오히려 아니야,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내가 더 할 거야, 내가 하면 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가 그런 걸로 자극시켜주는 편이죠.
한 열 곡 정도를 상욱이가 완벽하게 마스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버스킹도 하고 음원도 내고 <clears throat> 공연도 하고. 근데 이제 그 동료들하고 같이 해야 되겠죠. 그 비장의 동료들, 래퍼들하고 같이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한번 어, 상욱이 마음껏 끼를 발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상욱 씨는 유명해지고 싶다.
오늘의 주인공은 콜레트 티피토입니다.
자신이 사람들의 응원과 도움을 받은 만큼 상욱 씨도 남을 돕고 싶기 때문이다.
오늘의 주인공 콜레트 티피토입니다. 그녀는 천구백오십 년 다운증후군으로 태어났습니다.
그게 상욱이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유튜브에서도 자꾸 그걸 담고 싶어서 열심히 만들고 있기는 한데, 사실 상욱이 보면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 뭐 운동 같은 것도 진짜 꾸준히, 물론 다른 분들도 열심히 하겠지만 상욱이는 그걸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 하거든요. 노래도 랩 같은 것도 보면은 굉장히 꾸준히 쌓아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지금 상욱이 나이가 서른이니까 삼십 년 동안 해온 건데, 지금 이 서른 살의 순간만 보고 상욱이, 아, 얘는 특별하니까 할 수 있는 거야, 얘는 뭐 경증이겠지, 뭐 그러니까 할 수 있고 내 아이는 못해, 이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았지? 예.
한 달에 두 번 서울에서 랩 수업을 받는 날.
관심이 없는데 뭐.
오랜만에 나선 서울 나들이. 상욱 씨를 위한 쇼핑을 하기로 했다. 일단 상욱 씨가 가장 좋아하는 목걸이부터.
어? 해보자고요?
힙합의 완성은 역시 화려한 목걸이 아닌가.
돈 좀 벌어봐야지 뭘 좀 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이거 하나 살까?
다음에 형이랑 같이.
뭐라도 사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도 모른 채 상욱 씨는 시큰둥하기만 한데.
이거는 얼마야?
응?
저기, 저기서 하나만 골라봐.
뭐요?
옷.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마음에 쏙 들어.
괜찮아?
이게, 이게 보다 이게 더, 이게 보다 이게 더.
그게 더 낫지?
이게 더 나아?
응.
최고지? 오케이.
그, 근데 아버지 하나만 잘 거예요?
하나만 사면 되지 않아?
어?
또 사고 싶어?
죽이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이제 얼굴이 막 좋아갖고.
죽여, 죽여. 이걸로 사주세요.
이거는 그러면 그럼 두 개만 사는 거다. 더 사면 안 돼.
네.
아빠 돈 없어.
예.
어, 알았어.
알았어.
하루에도 몇 번씩 연습과 쉬는 것을 반복한다. 운동도 그랬고 쇼핑도 마찬가지다.
그런 게 고마운 거지.
상욱 씨는 그렇게 자신을 훈련하고 노력하고 있다.
오늘 아침부터 서울로 올라오니까 좀 피곤해요.
지금은 상욱 씨가 쉬어야 하는 타이밍. 아빠의 발걸음이 바빠진다.
잠시 가게로 들어가 식사를 하며 쉬기로 한다.
어, 오늘 멀리 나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네가 오늘 멀리 와서 랩하고 하니까 밤늦게 사준다고.
어.
거기다 또 네가 낮에 안 먹고 밤 저녁에 먹겠다 그러는데 얼마나 착해서 사준다고.
음. 볼 때 누나가 surprise 해가지고 아버지가 박수 딱딱딱 딱 치고 그때 기억났어.
뭔가 부족하고 안 된다는 데를 갖다가 깨부수는 그런 어떤 도전이기 때문에 뭐 이게 완벽하지 못하겠지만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하거든요. 어, 뭐 그러니까 뭐 되게 이렇게 흥분돼서 올라오죠. 좋으니까.
집에서 연습하는 것만큼만 이제 하- 가서 레슨 받을 때 그렇게 해라 하고 응원하는 거죠.
상욱이 앨범 일집 난 다운 증후군이야.
난 다운증후군이야.
파이팅!
화이팅!
나도 하는데 너는 왜 못해? 안 될 거라 생각은 노땡. 우리는 다 소중한 존재. We can do this, we can do this.
오늘은 정식으로 랩 녹음을 하는 날. 상욱 씨의 이야기를 담았다.
이렇게 할 거야. 자, 들어봐봐.
어떻게 해요?
틀어줘. 아. 널 가둬두지 마.
음.
안 될 거란 생각도 그만. Never give up, don't stop. 이렇게만 해. Please 빼봐. Never give up, don't stop 만 해봐. 시작.
Never give up.
어, never give up, don't stop.
Never,
Never give up. Never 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악센트. Never give up. 시작.
never give up, don't stop.
그렇지. 다시 한번. Never give up, don't stop. 시작.
Never give up, don't stop.
그렇지. 그거만 하는 거야. Please 빼고. 그러면 소리 최대한 크게 해야 돼. 아까처럼.
어, 널 가다 두지 마. 안 될 거라 생각도 그만.
그래. 그렇게 지금 최대한 크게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소리를 크게 하다 보니까 박자가 조금씩 틀리기 시작해. 근데 일단 앞에 한 번만 들어볼게.
그래?
이게 또 아닌데요 이러려고 그러지 너 또.
아니, 형. 아니라니까요, 저.
너 또 아닌데요 이러려고. 걱정은 없어요. 왜냐면은 어, 상욱이 몸도 이제 보면 알다시피 솔직히 저보다 좋아요. 아시죠? 아는 사람 다 아는데 그만큼 자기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면은 진짜 끝끝내 이루는 친구이기 때문에 별 걱정이 없습니다. 지금처럼 그냥 순탄하게 계속 열심히 하면서 조금 고생하더라도 이렇게 녹음 수업하고 그리고 본인이 연습 계속 하면은 어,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앨범을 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 상욱이를 비롯해 상욱이와 비슷한 이제 다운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한테 좀 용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 추진하는 게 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상욱이의 모습을 보고 혹은 상욱이가 이제 앞으로 할 어, 어떤 녹음들, 그런 곡들을 좀 들어보면서 용기를 좀 얻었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네.
열한 시에 뵐게요.
네.
네.
아, 예.
밤 열 시가 넘어서 녹음이 끝났지만 상욱 씨의 표정이 밝다.
가, 그냥. 응, 잃었어. 내 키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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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작아?
내려올래?
아니, 싫어.
누나와 함께 있을 땐 장난꾸러기 남동생.
머리 감았어? 갑시다.
상욱 씨는 정식으로 음원을 발표할 계획이다. 그리고 언젠가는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함께 어울려 공연하는 래퍼 우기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오늘은 특별히 상욱 씨가 꿈꾸는 버스킹을 실제로 보기 위해 누나와 길을 나섰다. 언젠가는 이룰 래퍼 우기의 꿈이기도 하다. 상욱 씨가 무언가를 시도할 때마다 사람들은 한계에 도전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상욱 씨는 한계를 정하지 않았다. 그저 노력할 뿐이다.
오늘 하루가 너무 좋았어요. 기분이 좋고요. 근데 조금 힘들죠.
느린 걸음이지만 언제나 그렇듯 도착할 것이다. 포기한 적이 없으니까. 상욱 씨가 꿈꾸는 미래는 곧 현실이 된다.